프랑스 요리사가 개구리 요리를 할 때 무슨 라면 끓이듯이 냄비 안에 물을 펄펄 끓여서 개구리를 집어넣지는 않습니다. 개구리를 펄펄 끓는 물에 집어넣으면 개구리는 바로 냄비 밖으로 뛰쳐나오기 때문입니다. 냄비 안에 있는 개구리가 좋아하는 십팔 도씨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붓고 개구리를 냄비 안에 넣습니다. 그러면 개구리는 아주 기분이 좋게 냄비 안에 있습니다. 그때 물을 조금씩 끓이면 개구리는 서서히 온도가 올라갈 때마다 계속 그 온도를 견디며 적응해 나갑니다. 그렇게 개구리는 팔다리가 붉게 익어가고 물이 뜨거워도 뜨거운지 모르고 기분 좋게 죽어갑니다. 그러다가 물이 너무 뜨겁다는 것을 깨닫고 도망가려고 할 때는 이미 다리와 팔이 다 익어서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강박증은 환자를 그렇게 환자가 좋아하는 안전함을 느끼게 하고 또 더 강하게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환자는 일상생활에서 그런 강박 행동을 하는 것이 사회적, 직업적, 정신적, 신체적으로 힘들지만 그 안전한 느낌의 맛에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고 중독되어 갑니다. 휴학이나 휴직까지 하고 식음을 전폐하며 그렇게 하려고도 합니다. 나쁜 의사는 그 뜨거운 안전탕에 약도 타주면서 환자에게 평생 약탕에서 쉬라고 환자의 인생을 더욱더 망칩니다. 그렇게 환자는 살아도 사는 게 아닌 죽음의 상태가 됩니다. 환자분은 뜨거운 안전탕에서 빨리 나와서 피해감수라는 큰 바다 속에서 자유롭게 헤엄치며 행복하게 사시길 기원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